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뜨거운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미디어석 꽉 차 있어요.
네.
기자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뭐 경기장은 달아오를 대로 달아오른 것 같아요. 경기도 아주 화끈하고 뜨거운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카카 공격 기회 엿봅니다. 자, 동료를 기다려줄까요? 그냥 갈까요?
자, 동료와 함께할 기회입니다. 자, 괜찮습니다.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카카. 메이슨 마운트가 공 잡습니다. 사울니게스, 히바우두, 공을 만지는 토레스.
자, 연결되나요?
좋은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슈팅 시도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집니다.
아, 멋지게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완전 무결한 속공입니다. 이런 골을 기다렸던 팬들이 많은데요.
정말 대단한 속공이 나왔어요. 이건 사전에 연습을 안 하면 나올 수가 없는 속공입니다. 그만큼 완벽했습니다.
공 잡는 세이도르프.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오늘 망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히바우두, 호나우두. 좋은 기회. 슛! 골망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입니다.
골이 들어갔습니다만 깃발이 이미 올라가 있었습니다. 공 잡는 사울. 세이도르프 움직입니다. 리턴 패스. 올릴 수 있는데요.
카푸! 아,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야, 오늘 경기 치열합니다.
정확하군요. 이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아주 멋진 마무리.
아, 대단합니다. 정말 아름답고 우아한 득점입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아, 리디거도 큰 그림 그릴 수 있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카를로스입니다. 네스타의 터치. 백패스합니다. 골키퍼가 방향을 좀 바꿔야 될까요? 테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때렸어요. 골망을 흔드는 엘리뇨 페르난도 토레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득점입니다. 아, 지금까지 슈팅 개수가 대단했거든요.
그렇죠. 결국 슈팅을 자꾸 해야 또 골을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네, 저기서 저것까지 안 들어갔으면 흐름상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었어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리디거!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주심이 다시 한번 구석을 가리켰습니다. 코너킥입니다.
네, 계속 연속된 코너킥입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페르난도 토레스!
Fourth whistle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전반전이 끝나는군요. 런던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사울 니게스입니다. 사울은 어떤 선수와 짝을 이뤄도 적절한 조화를 이뤄냅니다.
맞습니다. 활동량이 그만큼 많고요. 또 공격 가담 시에는 왼발 한 방 상당히 매섭죠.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자, 크로스 가야죠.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히바우드의 멋진 터치입니다. 공 잡는 토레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벗어납니다. 터치아웃이에요.
네, 스로인이죠.
메이슨 마운트. 메이슨 마운트, 잉글랜드의 미래 포스트 램파드로도 불립니다.
그렇습니다. 미드필더와 이선이 모두 가능하고 득점력이 있기 때문에 램파드가 아주 높게 평가하는 선수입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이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헤딩 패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공 잡는 셰프첸코. 아, 패스 좋네요. 다시 넘겨줍니다. 좋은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네, 크로스바 맞을 것 같았는데요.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세이도르프 움직입니다. 호나우두가 잡습니다. 슈팅 시도. 손 쓸 수 없는 골이 터졌습니다. 엄청난 골. 완벽합니다. 상단 구석입니다. 들어갑니다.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정말 대담한 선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정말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눈이 정화가 됩니다.
오늘 골 많이 나오네요. 3대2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좋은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파울인데요. 자, 움직이는 조콜.
안토니오 리디거의 태클. 세이도르프인데요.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페르난도 토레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불안불안했었는데 결국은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이 골키퍼, 자, 과연 다음 이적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 더 많은 골들을 볼 수 있을까요? 4대2입니다.
자, 뚫어내.
좋은 기회, 슛!
이야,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집니다!
아, 대단하네요.
한 골 만회합니다. 상대팀이 마음이 좀 풀어질 만한 때에 엄청난 추격을 해보는군요.
그렇습니다. 아, 이러면 포기할 수 없죠.
아, 이 순간에 자책골 프리. 끔찍한 실수였습니다. 아, 골키퍼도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네, 역시 경기 막바지에는 선수들 집중력이 저하되면서 저런 자책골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안 좋은 시점에 자책골이 나왔습니다. 아, 물론 자책골이 나올 때 좋은 시점은 없겠지만요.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자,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짧은 인저리 타임 주어졌네요.
time.
테오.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